자, 네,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자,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은 네, 아이러브 파스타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거고요. 예. 자, 그러면은 6일 전 업데이트긴 하지만 일단 먼저 업데이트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지금 네, 방금 전에 이거 영상을 한번 네, 들어왔다가 네, 버릇처럼 그냥 다 수확하고 뭐 있던 거까지 다 해가지고 <laughs> 네, 먼저 업데이트 한번 보여드리게 됐네요. 자, 일단 이벤트로는 추석 윷놀이를 지금 시행을 하고 있죠. 네, 그래가지고 뭐 수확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 다음 단골 손님 대화부터 해가지고 뭐 그 다음에 예, 길거리 영업 등을 하게 되면 이렇게 윷이 나오게 되고 이 윷을 이런 식으로 던져서 자, 107번 윷을 한번 던져봅시다. 자, 이 윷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예, 일단 퀘스트 하나 완료됐네요. 자, 올인 해가지고 얼마 나왔지? 자, 이렇게 윷놀이를 해가지고 송편, 그 다음에 뭐 골드, 오, 야, 25,000원? 야, 25,000원? 오, 나 이거, 야, 생각보다 좀 짭짤하네요, 이거. 오, 예. 자, 아무튼 파스타, 그리고 퍼즐, 아마로네, 그 다음 경험치 카드, 다양한 보상 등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좀 와인이랑 경험치가 좀 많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다른 거는 좀 뭐, 예, 다른 거는 그냥 뭐 게임에 도움되는 거, 그 다음에 뭐 게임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용도라고 하면, 자, 이렇게 인테리어, 송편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나 아바타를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네, 이렇게 뭐 그냥 약간 이벤트 코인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이번 거 같은 경우는, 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지금, 네, 저희 가게에 그 B등급 옷만 입고 있다고 막 찡찡거리는 애가 하나 있어가지고 2층에, 예. 걔한테 좀 줄라고 일단 이거, 네, 그 추석맞이 의상, 네, 역해 거 세트는 일단 맞춰줄 거고요. 한번 맞춰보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니값은 살려야 되니까, 네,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볼 예정입니다. 자, 이거 뭐 되면은 이런 거 뭐, 예, 송편과 호랑이 아니면 뭐 이런 것도 좀 구매를 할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뭐 힘들면은 그냥 아바타만 사고, 그 다음에 예, 아바타만 사고 그 다음 달토끼만 사는 거를 내 목표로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따로, 자, 변화했던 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clears throat> 자, 금전 문제 때문에 고용을 하질 못했던, 네, 세 번째 지금, 아, 세 번, 아, 다섯 번째, 다섯 번째인가? 네, 잠시만요. 예, 이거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자, 지금 돈 문제 때문에 고용을 못하고 있던 직원을 고용했습니다. 나 다섯 번째 맞네요, 여기. 자, 지금 예, 요즘 인건비가 비싸져가지고, 네, 직원 한 명 고용하는데 70만원 들어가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 이전에 좀 구해놨던, 네, 그 B등급 옷으로 해가지고, 네, 일단 한번 맞춰줬고요. 아, 맞춰줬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게 네, 의상하니까 한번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아, 맞다, 얘 말고. 자, 이번에 대체 얘 무슨, 네, 요즘 희한하게 운이 좋았는데, 예, 레알팜에서 뭐 그냥 쿠폰 4개 딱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되게 요즘 희한하게 모바일 게임에서 운이 좋았는데, 예, 이번에 다른 것도 아니고, <laughs> 그거, 예, 다른 것도 아니고, 그거, 예, 친구 가게에서 그 보상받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A급 눈이 갑툭튀했습니다. 야, 갑자기, 네, 딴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뭐야, 예, 갑자기, 야, 이거 뭐야? 예, 이런, 예, 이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자, A급 눈 하나 장착시켜 주고요. 네, 그냥 안 맞는다 싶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건 그냥 넘어가주고. 자, 다음 여기 보시면은, 네, 왜그래라는 친구가 생겼죠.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자, 고전 여배우 3레벨을 찍고, 그 다음 36레벨을 찍어가지고, 네, 언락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네, 그래가지고 여기 찾아와 있는데, 아, 네. 네, 제가 그냥 플레이 방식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단골 손님 그거, 네, 관리하는 방법이 거의 3레벨까지 무조건 주문만 받는 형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자, 초반에 알아간다고 스트레스 받을 일 없이 그냥 바로 주문으로 들어가 줄게요. 네, 얘랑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이거였나? 이거? 얘랑 그 다음에 토마토 이거, 그 다음에 자, 이거, 아, 이거 토마토는 여기였다. 아니구나. <laughs> 자, 15초면 그냥 무난하죠. 네, 일단 뭐 배드만 안 나와주면, 네, 배드만 안 나오면은 여기서, 네, 하드 캐리 해가지고, 자, 충분히 점수 많이 얻어갈 수 있습니다. 자, 아, 근데 방금 전에 그 쌀 아이콘 보니까 갑자기 궁금한 게, 이게 쌀은 그 어느 나라 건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예, 어느 나라 건지가 궁금하네요. 그 쌀이, 아, 개, 피. 아, 이거 멍 때리다가 이 삑사리 나가지고, 아이, 진짜. 근데 이게 쌀이 그 서구권에서는 되게 잘 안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니, 그냥 아시아권에서 넘어왔다고 막 이렇게 떼어놨나? 아무튼 48,000점 얻어가지고 excellent 하나 받았습니다. 어우, 네, 그 다음에, 예. 호감도가 되게 많이 올라가네요. 그 다음에, 예, 남들 같은 경우는 뭐 2개씩 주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얘 같은 경우는 퍼즐에다가 돈까지 주고 있고요. 약간 이때부터 좀 VIP 비슷하게 주고 있나? 예, VIP도 그거, 네, VIP도 돈을 거의 한 7,000 얼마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마 이때부터 좀 단골 손님 상향이 좀 많이 됐나 봅니다. 자, 일단 2번으로 들어가고요. 예, 인기가 많다고 얘기하면, 예, 제 얘기를 듣느라 정신없다고 하는데, 자, 그걸 어떻게 아냐고 물어보면 들어가면 조용해진다고 합니다. 자, 예언샷. 예언 좋고요. 그 다음 2층에는 아무도 없고, 자, 1층에 이거 하나 받아주고, 잠깐만. 예, 좀 아니면 이게 낮에 온 것 때문에 그렇나? 그런가? 예. 지금 5분 내로 도착할 예정이 꽤 있긴 하죠. 이게 이제 아마 자리가 꽉 차 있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네요. 자, 일단 답정너 보상을 하나 받아주고요. 답정너 보상 한번 받아주고, 자, 400 파스타. 네, 파스타가, 근데 지금은 좀 남는데. 예, 그 다음 친구 신청도 하나 와있네요. 방금 전에 왔나 본데요. 일단 이거 하나 받아들이고, 자, 이제 파티나 한번 해봅시다. 예. 네, 받아주고 파티 한번 시작해주고요. 네, 그 다음 이 아이콘 나오면은 그거, 네, 직원 체력 다 채워주는 거 맞죠? 네, 일단 체력 한번 다 채워주고, 네, 체력 한번 다 채워주고, 네, 끝났습니다. 1300원밖에 못 벌었네요. 에이. 아이, 돈 좀 많이 주지, 이거. 자, 크림 소스랑 그 다음 페투치네 이거 두 개 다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얘도 하나 해가지고, 자, 준비해주고, 자, 다시 한번 시작해봅시다. 예. 오케이. 야, 이거 요리에 딱 두 번. 네, 좋네요. 이제 파스타에 쓰잘데기 없이 막 파스타 이런 데 안 들어가고, 이거 그거 하나 해놓을걸. 예. 자, 일단 파스타가 좀 남아 돌고 있었는데, 예, 지금 파스타 좀 넘치던 거 해결돼가지고 좋아라 했는데, 네, 다시 한번 넘치고요. 이게, 아, 맞다. 그 다음에, 예. 자, 아무튼 이것도 하나 등록시켜주고, 네, 그 다음 뭐 저거, 예, 뭐 막 어디처럼 그냥 썩지는 않으니까, 네, 저기 막 상해가지고 버려야 되는 상황까지는 안 나오니까, 네. 자, 그냥 놔둡시다. 언젠가는 이거 뭐 다 쓰긴, 예, 파스타 저거 다 쓰긴 쓰겠죠. 네, 그 다음에, 아, 그리고 또 이게, 메뉴 보기를 한번 보면 이게 좀 후반부로 오는 애들 같은 경우는 뭐 생선 바베큐 이런 거는 좀, 네, 뭐 생선 바베큐 이런 거는 그렇다 치고 일단 베이컨 야채 바베큐나 이런 거를 보면 되게 좀, 네, 의외로 되게 낚시가 좀 안 들어가는 요리가 많긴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네, 바베큐 쪽이면 거의 다 낚시가 그냥 무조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네, 안 그런 게 좀 있긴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네, 그래가지고 낚시 재료가 좀 남고 있어가지고, 네, 이거는 낚시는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정육점 이런 데는, 네, 이런 데 또 한번 주문을 좀 시켜줘야죠. 이게 좀 쓸 일이 많아져가지고, 네. 쓸 일이 많아져가지고, 아, 네. 좀 모자란 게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자, 해산물샵 같은 경우는 따로 없는 것 같고, 토마토 하나랑 그 다음에 통밀 하나. 자, 우유 하나까지 해주면 5개 딱 나왔죠? 네, 그러면, 네, 그럼 된 것 같고, 그러면 된 것 같고, 아, 맞다. 그 다음 쿠킹 스쿨. 네, 이게 아마 제가 까먹고 있어가지고 지금 되겠는데? 자, 일단 한국을 피클 같은 경우는 단무지죠. 네, 김치 같은 경우는 발효, 아, 아니야? 아, 맞다. 아, 저거 일본 거였지. 맞다. 저거 일본 거였지. 아, 이거 식초에 절이는 것만 생각해가지고. 아, 야. 아, 네, 까먹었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뭐 빵 굽는다고 난리치는 인간이 아, 그래도 빵 굽는다고 막 난리치고 그러는 사람인데, 아, 이걸 몰랐네. 아, 이걸 몰랐네요. 자, 일단 2번으로 들어가고요. 네, 이러면은 별로라고 하고. 자, 2번으로 들어가면 나름대로 알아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예, 미식가 체질이구나, 저거. 네, 미식가 체질이라고 하네요. 예. 이게 그 단골 손님이 하는 대사는 안 외우고 그냥 뭐 선택지 중에 이게 맞다, 이게 맞다면 외워놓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일단 뭐 그렇게 되는 게 있나 봅니다. 자, 일단 12개 한번 받아주고. 자, 지금 영상 한 11분 정도 찍어놨죠? 예. 아, 근데 이벤트 한다는데 이거 뭐 하고 있나? 네, 아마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겠죠, 아마. 이거 할인 행사. 네, 일단 할인 행사 하고 있는데 캐시 같은 경우는 뭐 언제 나중에 쓸 일이 좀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저건 좀 남겨두고요. 남겨두는 걸로 하고, 자, 이제 단골 손님들이 도착하네요. 어디 보자. 박수를 치면 리액션을 좀 안다고 하고요. 네, 리액션을 좀 아시는 분이라고 하고, 2번 하면 다 컨셉이라고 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또 이번에 저분이 <laughs> 그 약간 광고를 하나 찍었는데, 영화 광고였나? 아무튼 그거 하나 찍었는데 뭔가 좀 되게, 예, 네, 뭔가를 되게 좀 심하게 좀 빤 것 같은 <laughs> 내용이더라고요. 약간. 근데 저분이 찍는 광고는 거의 다 좀 정상적이라고 볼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되게 셰프 이용해가지고 찍는 광고가 죄다 이번에 그 그래놀라 약간 해체쇼 광고도 그렇고, 네, 해체쇼 하는 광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더라? 마션 광고, 그 마션이란 영화 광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전에 했던 거 약간 요거트 광고도 그렇고, 네, 되게 좀 뭔가 저런 컨셉으로 잡고 시작하는 광고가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자, 케이트를 한번 보면, 이거 여기서 1번에서 제가 진짜 한 3번 실패해가지고 겨우 배웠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달콤한 와인으로 피로를 회복하라고 하면 그 티라미수도 한번 같이 달라고 하네요. 근데 티라미수가 뭐였지? 이 티라미수가 좀 뭔가 그 디저트 비슷했던 것 같기도 한데, 예, 기억은 잘 안 나네요. 안 나네요. 자, 아무튼 야, 파스타 필요 없을 때는 안 주다가 진짜 필요할 때는 안 주다가 진짜 파스타 필요하니까 더럽게 많이 주네. <laughs> 예, 맨날 이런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리고 추석 이벤트, 네, 예, 그 민족 대명절인 만큼 추석에도 추석 이벤트로 약간 좀 수정된 부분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거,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길거리 영업이 좀 수정이 돼 있는데요. 자, 수정되게 됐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명절 휴식, 그 명절 후식으로 뭘 선호하냐 이런 걸 주고 핵과일, 식혜, 한과 세 가지 중 하나를 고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업 성공에 따라서 이전에는 와인이나 골드나 아니면 퍼즐 이런 걸 줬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윷놀이에 필요한 윷으로 다 통일을 해놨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은근히 좀 귀찮고 막 좀 그런 게 이렇게, 네, 이게 저렇게 추석 옷을 입고 있지 않은 이 일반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냥 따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망할 윷 좀 어짭시고, <laughs> 네, 저 망할 윷 하나 어짭시고 진짜, 네, 저 한복 입은 손님이 지나갈 때까지 쭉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네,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이전 같은 경우는 이게 일반 손님이랑 그 다음에 그 윷놀이 손님이랑 겹쳐가지고 일반 손님 길거리 영업을 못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패치로 해결된 것 같네요. 자, 일단 저는 귀찮으니까 그냥 윷놀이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이분 같은 경우는 네, 지저분해지는 건 질색이라고 하니까 한과 아니고요. 과일은 잘 안 먹는 편이니까 식혜겠네요. 근데 지금 영상 15분 정도 찍어놨죠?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차랑 같이 먹으면 맛이 아주 그냥인 건 한과인 것 같네요. 예. 자, 아무튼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근데 이분 왔으니까 이분도 한번 해놓읍시다. 자, 어디 보자. 나을 이름을 건 요리라고 한번 해주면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고요. 그 다음 2번 고르면 반드시 해고당하겠죠? 자, 일단 1번으로 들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원래는 이게 별 셋을 찍은 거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나아가는 식으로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하나 가지고 설명이 안 되겠구나. 아무튼, 네, 그냥, 예. 일단 먼저 열린 거부터 별 3개로 해놨는데, 일단 지금 이게, 아니야, 그냥, 예. 그냥 이거 파스타 문제 때문에 이거 파르팔레를 안 팔고 있었는데, 지금은 좀 파스타가 남으니까, 자, 그냥 막 팔아 놓읍시다, 그냥. 네, 지금 뭐 파스타 소비를 좀 해야 돼가지고. 자, 이렇게 올려주고, 이것도 한번 하나 해준 다음에, 이것도 하나 해준 다음에, 여기 가을 성애자. <laughs> 네, 가을 성애자는 좀 무시해주고, 일단 고전 여배우는 한번, 네, 특별대화를 한번 할게요. 예, 3렙 찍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이게 좀 알아가야 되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들어와 주고요. 여기서 1번. 사실은 하나 나오고, 2번으로 들어갑시다. 아, 야, 뭔 소리야, 이게. 아이, 뭔 소리야. 아, 이거 무슨 극본 읽으세요? 자, 아무튼 저렇게 하고, 예, 저렇게 하고 계시네요. 자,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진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을 재밌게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예, 네, 추석 기간 동안 쭉 쉬어가지고, 예, 쭉 쉬어가지고, 네, 컨디션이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뭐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이 마지막 추석날인데, 예, 추석 뭐 마지막 날에 다들 뭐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뭐, 네, 즐겁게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뭐 학생분들, 그 다음에 뭐 나이가 좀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예, 뭐 설날 <laughs> 세뱃돈 막 양껏 받아가지고, 네, 그걸로 뭐, 네, 뭐 간식도 사먹고 뭐 그렇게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